방금 바이킹이 나왔죠. 바이킹도 한 5개 지어버립시다. 빈 공간 찾아가지고. 왜냐면 우리는 외관을 생각 안 하기로 했으니까요. 이제 요런 데다가 그냥 자리 나는 대로 그냥 다 0.5로 해서. 근데 사실 0.5도 싸죠. 네, 0.5도 충분히 싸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거 봐, 가격 올려도 탄다니까요. 그죠? 여기 좀 허전하죠? 그래도 나무를 제거하긴 제거하되 최소한으로 제거하면서 지읍시다. 왜냐면 제거하는데 돈이 드니까요. 요렇게 해서 여기 그냥 오히려 가격 올리니까 살아나는 것 같죠? 아이고. 근데 놀이기구가 그리고 놀이기구가 좀 허접한지 이 구토한 곳도 없네요. 없으면 저야 좋지만 좀 허접하다는 얘기인가? 이렇게 쭉. 오, 이렇게 많이 올려본 건 처음인데. 여기가 진짜 좀 아쉽네. 여기가 진짜 아쉽네요. 뭐 어쩌겠어요. 여기도 그냥 이렇게 이거 없애고 이거 5개까지만 짓자고 했으니까 5개 지워버릴게요. 일단 3개. 그렇지. 타네? 아, 몰라. 우리는 외관을 보지 않아요. 이제 여기도 좀 허전하네. 여기로 사람을 좀 끌어서 여기다가 또 요거를 이렇게 설치하고요. 입구도 설치, 출구도 설치하고요. 이제 좀 쉴 수 있도록. 바이킹도 충분히 저기 하죠. 어지럽죠? 여기가 좀 비었네. 그러기 전에 여기에다 하나 더 해서 이쪽에 사람을 좀 이렇게 해서 사람을 좀 모아봅시다. 그러고 보니까 이제 막 길 잃었다는 말이 안 나오네요. 혹시 길을 잃으면 지도를 사세요. 이렇게 하고, 여기도 사람이 없네요. 할 게 없으니까. 여기다가 뭐 하나, 마지막 바이킹은 여기다가 합시다. 이렇게. 이렇게 하고, 저것만으로는 좀 심심하니까 다른 것도 하나, 이런 거. 요런 거는 이제 대기줄이 길어봤자 필요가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바로바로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하고, 여기도 벤치랑 쓰레기통을 놔야겠죠? 쓰레기통은 여기 쓰레기 나올 게 없죠? 여기는. 화장실을 여기 딱 오는 길에다 하나 하고요. 아예 고장났고, 괜찮은 것 같죠? 돈도 적당히 벌리고 있고 관람객도 계속 늘고요. 여기 자리가 놀리기엔 좀 아쉬운 자리죠. 슬라이드, 이건 탑승 중인 사람이 별로 없어요, 항상. 그렇게 생각하면 이제 딴 것들, 관람차가 인기가 좀 있고요. 회전목마는 그냥 이런 거는 이제 지금 하기에는 좀 부담스럽죠. 자리 확보하기도 쉽지 않을 것 같고요. 그러면 지금 가장 잘 팔리고 있는 이 관람차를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은 딱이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좀 그런가? 괜찮은 것 같죠? 예, 괜찮은 것 같죠? 그리고 여기다가 이 자리를 이제 꼼꼼하게 씁시다. 높이도 최고 높이로. 이 제가 좋아하는, 그러니까 이 롤러코스터 타이쿤에서 제가 좋아하는 놀이기구 중 하나예요. 이거 뭐야? 타워. 만들기는 쉬운데 은근히 스릴 레벨도 좀 높고, 그래서 저거 좋아하는 사람들도 좀 있고. 네, 이렇게 하고요. 오, 0.4인데도 타네. 이제 돌아간다. 이거 이 맵이 초반에는 좀 많이 어렵네요. 이거는 여전히 인기가 별로 없네. 이게 이 기본 맵에서 여기 공원 만든다고, 아니, 너무 복잡하게 해놨죠. 길들이. 어렵긴 어렵다, 길이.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제 효율적인 길들을 조금씩 뚫어줍시다.
이건 어디로 가는 거지? 곧 더 올리고요. 요거로 수익 다 빼네요. 요거로 좀 돈 좀 벌고. 여기가 여유가 좀 있네. 5,000원 골드인데. 뭐 하나 할 만한 거 없을까요? 이런 것도, 이거 내가 좋아하는데 만들기가 귀찮죠. 이거는 왜 기본 세트가 없지? 저거는 왜 기본 세트가 없을까? 이거 하나 해야 돼. 요거 하나 해야 돼요. 왜냐면 제가 좋아하는 놀이기구이기 때문이죠. 이거 제가 좋아하는 놀이기구라. 여기 자리도 되는데? 이거 요 쓸모없는 거. 이거 다 그냥 하는 김에 여기 싹 정리합시다. 여기를 이거 뭐야, 풀들, 이 풀들 다 없애버리고요. 잘 안 닿네. 됐다. 여기 풀들을 없애고요. 이렇게 해서 여기를 그냥 물로 채워버립시다. 이런 거. 네. 깔끔하죠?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에 놀이기구가 들어가죠. 아까 전에 이거였죠? 워터슬라이드. 데몬드럽. 딱이다 진짜. 입구를 이쪽에서 뚫을까? 여기. 오, 뭐야 이거. 여기서 뚫고 싶은데. 이거 어떻게 돌리면 안 되려나? 이렇게. 된다. 근데 여기가 또, 아무튼 요거 보트가 문제네, 보트가. 그럼 보트를 어차피 인기 없으니까요. 여기로 옮기고요. 이거를 없애. 요거를 옮기고요. 여기 땅도 정리할 겸 해서 저 옮겨버립시다. 이제 비켜봐. 이게 사람들이 물에 안 빠지도록 조심조심 하면서 땅을 없애야죠. 이게 사람들이 죽으면 놀이동산 등급 떨어져요.
이제 저 사람까지 나가면 여기 길을 끊어버립시다. 이렇게 길을 끊고요. 이게 뭐가 있는지가 안 보여. 아, 여기가 길이구나. 요러면 이제 길이 어렵지 않죠. 와, 진짜. 오, 요거 진짜 짱이다. 오, 이득 보고 있죠? 괜히 가격 올려가지고 손님 잃지 맙시다, 요건. 이제 좀 되네. 그러면 이제 데몬 드롭을 여기다가 해서, 아, 여기서 이을까? 여기는 길이 조금, 아, 여기다가 길을 하나, 이렇게 새 길을 하나 뚫읍시다, 이렇게. 여기로 이어지는 길을 이렇게 뚫어주면, 오, 괜찮아. 그리고 여기에 길을 뚫어주고요. 요 벤치를 이렇게 좀 놔주고, 오, 과자 가게. 할 게 많네요, 할 게. 지금 할 게 많으니까 빨리빨리 합시다. 이거를, 여기 정중앙에, 어떻게 할까, 이렇게. 아, 됐어, 됐어. 딱이다. 입구, 출구, 입구, 출구 하면 딱 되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한번 길을 뻗어봅시다. 이렇게 해서 쭉 가면 길이가, 아니, 높이가, 한 칸 올려야 되네요. 그러면 여기도 이렇게 와서 쫙 올리고 딱. 오, 이제 사람 꽤 있으니까요. 여기 가격들을 조금씩 조금씩 올려봅시다. 여기 이렇게 벤치 많이 놔주고요. 쓰레기통도 이렇게 놔주고요. 이제 여기가 좀 핫하니까 여기를, 여기 핫해요. 여기를 많이 사용합시다. 이제 이익을 한번 봅시다. 고카트 완전. 요거는 이제 사람이, 괜히 가격 올렸다가 망할 것 같죠?
이런 거는 대단한 놀이기구 아니니까 이거는 너무 안 타네. 마이너스 1 정도면, 네, 괜찮죠. 롤코가 1, 롤코 1인데, 롤코 괜찮고, 메이즈가 바이킹, 와, 바이킹 5개 다 흑자죠. 오, 슬라이드도 좋고요. 아이스크림 가게는 그냥 서비스 비슷한 거고, 워터 슬라이드가 왜, 아, 이제 열었죠. 와, 이렇게 비싼데도 오고 싶어? 워터 슬라이드는 좀 봐야겠죠. 0.3인데도 이득. 가격 똑같으니까 그냥 둡시다. 올리기가 좀 애매하네요. 화장실은 당연히 손해고요. 이게 가격을 더 올리기가 좀 애매하죠. 이대로 갑시다. 이대로 갑시다. 이대로 가고요. 여기다가 아까 전에 부숴버린 보트를 12칸 안 하고 조금만 합시다. 한 5칸. 어차피 이거 인기도 없고요. 맨날 끼기만 하고요. 어디다 할까? 여기는 이제 사람이 너무 없어서 100% 망할 텐데. 아, 여기다 합시다. 여기다. 이 좀 공간을 넓은 데다가, 이런 데다가 이렇게 또 끼지 말라고. 둘, 셋, 넷. 이렇게. 그래서 작게 운영합시다, 이거. 더 타고 싶으면 줄 서서 기다리라고 합시다. 고장은 직원분들이 알아서 고쳐주실 거고요. 하하, 딱 맞고, 여기 이쪽 길도, 아, 오리배 해야 돼요, 오리배. 오리.
오리배 하고 0.6 정도 됐어. 그냥 이거 소수로 타게 하고요. 진짜 여기서 끼면은 진짜, 일로 들어가면 진짜 이거 폐쇄해버릴 거예요. 여기에 있는 사람들의 수준에서 저게 맞지 않는다는 뜻이죠. 누가 봐도 저쪽으로 들어가면은 끼죠. 네, 근데 들어갔다는 거는 이제 이 사람들의 수준이 어쩔 수 없다, 그겁니다. 과자 가게를 이제 좀 두고요. 여기가 인기가 많네. 좀 많이 놔줄까요? 벤치를. 근데 진짜 청소부 어디 지저분한 게 보이지가 않아가지고 이 미화원을 고용할 일이 없네요. 좀 들어온 데라도 있어야 미화원을 고용하는데. 여기 물 주는 사람을 하나. 이제 이 사람이 여기 물을 다 줄 수 있게 이렇게 관리합시다. 이게 안 타는 듯 하면서도 은근히 여기 더럽다. 이게 너무 길어서 그런가? 여기를 이렇게 줄입시다. 여기 더러우니까 더러운 게 보일 때마다 이 미화원을 여기 담당자가 있는데 이렇게 더러운 게 보일 때마다 고용하는 걸 하고요. 풍선 가게도 나왔네요. 과자랑 풍선을 이렇게 과자 풍선을 이렇게 하고요. 여기가 너무 썰렁하네. 여기 진짜 썰렁하다. 우와. 이제 저쪽을 좀 개발하는 거로. 여기 있다. 여기에 풍선 가게 하고, 아까 과자 가게죠? 과자 가게를 누가? 어딘데? 아, 이쪽에서 배가 고파? 그러면 이제 이 공원은 먹자 골목이 됩니다. 이렇게 이거를 아무래도 공원이 넓다 보니까 지금 요 음식점들을 많이 설치했지만 그래도 부족하다는 얘기죠. 너무 넓어서. 그러면 지어주면 되죠. 많이 사먹겠다면요? 제가 못 지을 이유가 없죠. 이제 이쯤에서도 안내소 하나 하고요. 화장실은 기본이고, 여기 대칭으로 이렇게 하고, 여기 좀 여기저기 앉아서 드시고, 휴지통도 이렇게 놔주고요. 미화원분을 한번 이제 이 공원 관리자로 이렇게 임명해 놓읍시다. 아직도 길을 잃어. 네, 지도를 안 사시니까 그쵸? 네? 지도를 사세요. 오, 오늘 이거 잘하면 100달러도 가겠는데요? 오케이. 가장 깨끗한 공원상. 여기서 지도 사시고요. 오, 성공했네요, 요거로. 이 정도가 딱 적당하네요. 그리고 아까 좀 개발하기로 한 곳이 이제, 여기. 여기는 완전 개발도상 지역이에요. 개발도상 지역. 이제 이쪽엔, 아, 깜짝이야. 요거 있나? 있어? 없죠? 뭐야 이건? 이제 이걸로 이 어린이 손님들을 좀 끌어모으고요. 이쪽에도 이제 먹자골목을 하나 이렇게 운영합시다.
음료수도 바로 사네. 하고, 여기엔, 언덕이라. 풍선도 하나. 얘는 무슨 색 할까? 검정색? 하고, 여기 화장실이 없네요. 화장실. 화장실은, 여기다 이렇게. 오, 굿. 이렇게 하고요. 여기도 이제 사람들 좀 쉬시도록 벤치 두고, 휴지통을 이게 공간마다 조금씩 두고요. 여기는 진짜 어떻게 이거 만지기가 좀 힘들죠. 진짜 애매해서 여긴. 근데 여기다가 진짜 뭐라, 여기는 와, 뭘 해도 망할 것 같은데요. 그냥 산책길로 놔둬볼게요. 어? 대출 다 갚을까요? 지금 돈도 별로 쓸 데도 없는데. 음, 어? 돈 쓸 데 없으면은 여기에, 음, 여기를 길을 이렇게 쭉 이렇게 뽑은 다음에 여기다가 롤러코스터 하나 합시다. 네, 여기에 길을 이제 이 사람들, 아, 타지마. 사탕 가게. 이 사람들 또 길 잃었다고 이제 난리 나겠지. 여기를, 네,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해서 길을 뽑고요. 여기 길을 끊읍시다. 이렇게 해서 쭉 뽑아서, 음, 여기서 지나쳐서, 아, 딱이네.
음, 아, 울퉁불퉁해가지고 진짜. 음, 아, 여기 그냥 여기까지. 여기. 아, 애매하네. 애매하네, 여기. 괜히 건드렸나?